흰머리 왜 생길까요? 나이와 머리카락의 과학. 안녕하세요 여러분. 거울을 보다가 갑자기 눈에 띄는 흰머리 한 가닥. 이거 참 신경 쓰이죠? 오늘은 이 흰머리가 왜 생기는지, 그리고 이를 늦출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 과학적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흰머리의 비밀을 함께 알아볼게요. 첫 번째, 머리카락 색의 비밀, 멜라닌. 우선 머리카락의 색은 어떻게 결정될까요? 이 비밀의 주인공은 바로 멜라닌입니다. 멜라닌은 모낭, 즉 머리카락 뿌리에서 생성됩니다. 검은색과 갈색을 만드는 유멜라닌, 붉은색과 금발을 만드는 페오멜라닌, 이 두 색소가 섞이며 다양한 머리카락 색이 만들어지죠. 멜라닌을 만드는 세포를 멜라노사이트라고 하는데요. 이 세포가 열심히 일을 해야 머리카락의 색이 입혀집니다. 그러나 이 멜라노사이트가 힘을 잃으면 멜라닌 생성이 멈추면서 흰머리가 생기게 됩니다. 두 번째, 흰머리는 왜 생길까요? 그렇다면 흰머리는 구체적으로 왜 생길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주요 원인이 있습니다. 일 점 노화와 멜라노사이트의 기능 저하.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서 멜라노사이트의 기능이 서서히 약해집니다. 그래서 멜라닌이 덜 만들어지고 결과적으로 머리카락의 색을 입히지 못하게 되는 거죠. 이 점 유전적 요인. 흰머리가 생기는 시기는 유전적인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이 일찍 흰머리가 났다면 본인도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 점 산화 스트레스. 우리 몸은 활성산소라는 물질을 만들어내는데요. 이것이 멜라노사이트를 공격해 손상시키면 흰머리가 더 빨리 생길 수 있습니다. 사 점 스트레스와 생활 습관. 극심한 스트레스는 활성산소를 늘려 흰머리 발생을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흡연, 수면 부족, 영양 불균형 같은 나쁜 생활 습관도 흰머리의 원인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 젊은 나이에도 흰머리가 생길 수 있을까? 흰머리는 꼭 나이가 들어야만 생기는 걸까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젊은 사람에게도 흰머리가 생길 수 있죠. 십 대나 이십 대에 흰머리가 생기는 경우를 조기 흰머리라고 하는데요. 이는 주로 유전, 스트레스 또는 영양 결핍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비타민 비십이, 철분, 아연 같은 영양소가 부족하면 멜라노사이트의 기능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백반증과 같은 자가면역 질환이 멜라노사이트를 공격해 흰머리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흰머리를 늦추거나 예방할 수 있을까? 흰머리를 완전히 막을 수는 없지만 그 속도를 늦추는 방법은 있습니다. 비타민 비십이, 비타민 디, 철분, 아연 같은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세요. 녹색 채소, 견과류, 계란 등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명상, 충분한 수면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베리류, 녹차, 다크 초콜릿 같은 항산화 식품은 활성산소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흡연은 멜라노사이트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금연은 흰머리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흰머리를 염색해도 괜찮을까? 흰머리를 염색하는 것은 흔한 선택이지만 염색을 자주 하면 머리와 두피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화학 성분이 적은 천연 염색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헤나와 같은 제품은 두피 자극을 줄이는 데 유리합니다. 너무 자주 염색하지 말고 최소 사 주에서 육 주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 흰머리 자연스러운 변화를 받아들이기. 흰머리는 나이를 먹으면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이는 단순한 노화의 신호가 아니라 경험과 지혜를 상징하기도 하죠. 물론 생활 습관과 관리로 흰머리를 늦출 수 있지만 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자세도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흰머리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오늘 이야기가 흰머리에 대한 궁금증을 푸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과학 이야기를 함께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